안녕하세요, 테드쿡입니다. 오늘은 자취생도 요리 초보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초간단 원팬 참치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 요리할 때 설거지가 제일 귀찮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팬 하나로 끝나는 레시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팬 하나로 전부 다 진행을 할 거예요. 절대 제가 귀찮음이 많은 건 아닙니다. 소금 간한 물에 파스타 면을 삶은 다음 미리 준비해 주세요. 이제 양파 반 개를 썰어 줄 건데요. 찹을 곱게 하면 곱게 할수록 혀에 감기는 맛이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귀찮은 부분이 있으니 여러분의 선택에 맡길게요. 두껍게 해도 되지만 부드러운 단맛과 혀에 착 감기는 맛을 내고 싶다면 정말로 곱게 파인 찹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귀찮다 싶으면 그냥 슬라이스로 편하게 손질해도 되니 참고해 주세요. 파스타 면 삶았던 팬을 다시 가져와 버터 한 개 올려주고 버터가 어느 정도 녹았다 싶으면 손질한 양파와 참치캔을 넣어줄게요. 참치캔은 기름 뺀 걸 쓰셔도 되고 기름 있는 걸 쓰셔도 맛있지만 저는 기름 있는 참치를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면도 촉촉해지고 맛도 깊어지거든요. 불이 너무 강해버리면 기름이 확 튀어버릴 수 있으니까 중약불에서 볶아주세요. 한국인이라면 빠질 수 없는 다진 마늘 2큰술도 넣어줄게요. 저는 생마늘을 바로 갈아서 넣는 편인데 요즘엔 다진 마늘이 팩으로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매번 귀찮게 고생하지 마시고 그거 편하게 사용하세요. 여기에 우유 400ml 넣고 마늘을 같이 익히는 느낌으로 중불에서 끓여줄게요. 오래 끓이면 참치가 우유를 흡수하니까 적당히 되직해질 정도로 끓여주세요. 처음에 미리 익혀놨던 파스타 면을 가지고 와 팬에 넣어주세요. 자연스럽게 파스타 면에서 전분이 나와 또 끈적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의 비밀 재료가 들어갈 건데요. 참치액 1스푼과 마요네즈 2스푼입니다. 웬 마요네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진짜 맛돌이에요. 마요네즈는 열을 받아버리면 입자가 분리돼 버리는 성질이 있어서 불을 끄고 섞어가며 간을 해주세요.
덜어먹을 접시를 사용해서 원팬 개념이 살짝 무색해졌지만 여러분들은 편하게 조리한 팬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후추와 파슬리가루 찹찹 뿌려줄 건데 없으면 그냥 생략해도 됩니다. 저는 사실 30이 될 때까지 요리라고는 라면밖에 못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다양한 요리를 할 줄 아는 게 살아가면서 큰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도 하나씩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요리들을 해보기 시작했어요. 저도 아직 배우는 중인데요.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따뜻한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쉽고 맛있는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함께 요리하면서 즐겁고 든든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